On the other hand 구평 출제. 요 연결사 이렇게 쌍콤마로 뒤로 보내면서 주어를 최전방에다 모시고 계시면 앞과 주어가 바뀌었다는 시그널. 앞과 주어가 바뀌었다는 시그널. 이때 on the other hand는 대조다. 그럼 제발 박스 예측 좀 해라. 박스 예측을 해라. 앞에 반드시 뭐가 나와야 돼? 대조군. 거기다 대조군이라고 써놓으세요. 대조군. 잘 들어요. 주어도 바뀌고 속성도 바뀌는 게 대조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 주어는 전문가. 그럼 앞에는 비전문가. 네. 여기 전문가 어떠하대? deep에다가 동그라미 하세요. 심층적이에요. 깊이 들어가세요. 전문가들은. 그리고 이론에다 동그라미 하세요. 지식이 있어요. 그럼 앞에는 그냥 그거 뒤집어. 지식이 없어요. 뒤집어. 뒤집는 거 하나도 어렵지 않아. 그냥 뒤집어. 전문가 vs 비전문가. 이론이 있다, no 이론. 깊다, no 깊다. 얕아요. 얕아요. 이게 앞에 나와야 돼요. 자, 잘 들어. 대조와 추가는 구역이 나뉩니다. 비전문가 얘기가 종결돼야 전문가 얘기를 출발할 수 있어요.